와!
나랑 사람 만들래.
하늘에서 <laughs> 수분 보충하는 중.
형, 쟤 좀 형이 먹었어요?
나니?
아, 콧물 나와 나.
와, 진짜 못생겼다. 와, 와꾸 와이라노. 아, 가자고.
아, 확인 하고 갑시다, 형님.
확인 30번째야 지금.
아니야, 한 26분 왔어.
어차피 못생겼는데 진짜. 와, 살벌하다, 살벌해.
어허, 설레. 그런 행동은 no no.
일로 가야 돼. 아, 추워.
야, 근데 니 왜 이렇게 많이 입었냐? 뭐야?
나 오늘 7개 입었어.
잘 챙겨 입었네.
이거 안에 이것도
와, 벨트 돌아가 있는 거. 와, 개처 웃긴다. <laughs> 너 술 처먹고 왔어?
지갱.
<laughs>
코리아.
와. 와.
죄송합니다.
관자놀이.
경주씨, 춤 한번 춰주세요.
자, 일단 사진 한번 찍고요.
네.
아, 왜 이러세요?
<laughs> 어. 아니 이게 뭐야, 빨리 가자니까. 야, 건이야 빨리 가자. 와, 이게 뭐, 이게 빨리 가는 거야? <laughs> 님 친구임?
아, 난 저 사람 몰라.
니도 빨리 가자. 와. <laughs> 와. 와.
아니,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.
아이고. 아이고 힘들대. 개안나.
하이! 이거 어카네? 어카네 가세.
<laughs> 화따 먹고 취한 거임? 와, 다리 뭐임? 어, 5탄이다, 5탄이. 아, <laughs> 이걸 못 맞추네. 와. 와, 와, 와. 어메.
오, 홍건이 이런.
와, 지금 감성 지려.
너도 지려.
그냥 지릴 것 같은데? 또 뭐하게? 와, <laughs> 와, 아, 여기 들어가 봐. <laughs> 정신.
와, 잘 밀린다. 와, 왜 이렇게 잘 밀려 저 사람? <laughs> 뭐 택시 타고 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
와, 뭐야, 이쁘다.
와, 진짜 잘생겼다. 와, 와, 진짜 예쁘다. 우와, 우와. 여기가 오타루 오르골당입니다.
너 어떻게 일본인이랑 뛰어?
와, 감성 미쳤다잉. 내부가 노란 조명이어서 굉장히 노란데 화면에는 하얗게 나오네요. 이게 그
아, 이 노래 이름이.
어?
응? 응?
<laughs> 무슨 <laughs>
뭐 다 떨고.
나 찍어줘.
에? 남자친구 넘어졌는데 나 찍어줘 이러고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와, 감성이다. 아, 둘이 뽀뽀 한번 해줘.
어?
뽀뽀 한번 해줘 둘이.
아이, 그런 거 매.
<laughs> 와, <laughs> 와, 둘 다 눈으로.
아, 진짜. 아, 개싫어.
<laughs> 와.
아, 진짜 뽀뽀했어.
넌 별로였어?
<laughs> 뭐라고?
넌 별로였니? 난 아닌데.
<laughs>
이거 제가 던져볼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.
뭐 웃긴 거 보여준다고?
응, 가자.
와, 진짜 잘했어.
와.
아싸. 오빠 봤어? 칭찬받았어.
<laughs>
무시하는데? 아, 배고파.
배고프다고? <laughs> 빙수 만들어 먹는 거야? <laughs>
나도 한 단계 하겠다. 몇 단계? 한 단계.
우와. 우와.
왜 이럴까?
오빠가 잘 먹잖아. 그리고 잘 풀고.
그냥 지랄쇼 아님?
나 무거운데 누가 들어주면 좋겠다.
<laughs>
자, 한번 해.
자, 자, <laughs>
센 주가뿌짜.
아, 다 시간 맛있겠다, 야.
깜빠이. 아, 뭐야, 안 땄는데?
나 안 찍혔어.
아이씨.
아, 응?
맛있겠다.
센노.
와,
어, 진짜?
형님, 맛 잘생겼노? 와, <laughs>
물 사세요, 물.
와, 야, 눈 빨보소.
물이 맛있어요.
<laughs> 용자도 안 졸려?
어, 나 괜찮아.
<laughs> 와, 찌드래곤이다. 응. 워메 워메. 섹시 댄스까지 조져주고. 워메. 어.